여기는 복잡함.
I look good 24/7, 24/7.
Nothing like that here. It's my castle, my kingdom.
All y'all tens, I'm an 11.
You don't live that life?
I'm an 11.
<laughs> Too bad.
Wanna know how? I don't be stressing.
고급 주택. Korean 이름 주진택.
I don't be stressing. 'Cause I look good 24/7.
여기는 평택. 택, 택, 택.
I'm hot 24/7.
The 거실 of the house is the face of the house.
I sleep in my Louboutin, so I wake up sexy.
I'm not 외로워. I'm happy. Oh my God!
My martini's 31, and no, not to test me.
밑에까지.
On my worst behavior, but at least I'm with my besties. I'm the baddest bitch, so come arrest me.
Bye.
I'm home now. Okay, I'll talk to you later. Ash Romy! Ash Romy! 아빠's home! Ash Romy! Hi! 잠깐만. 파나제, hi! How are you? 잘 있었어? 손! 로미 손! Good boy, 손! Good boy. 파나제, 손 없어도 너는 이뻐. 파나제 잘 있었어? 아, I'm home. 아. <laughs> Romy, come here. 파나제. Ouch. 얘네가 파나제한테 못된 짓 한지 봐야 되겠다. One second, okay? 기다려. 파나제, bonjour. 얘는 나의 반려 바닥입니다.
오빠 집은 전부 다 파나제인가요?
당연하죠. 1층 파나제, 2층 파나제, 드레스룸 파나제, 안방 파나제, guest room 파나제, 주방 파나제, 피트니스 파나제, 다용도실 파나제. 근데 파나제한테 미안하고 하나 있어요. 차고 주차장만 파나제 아니에요. I'm sorry. I tried. 이런 자연스러운 공기도 너무 좋아. You smell so good. 여러분 오크 아시죠? 오크로 우리가 뭘 만들어요? 바로 위스키. 위스키도 오크 cask 안에서 딱 맴돌고 있다가 나중에 딱 한잔 하잖아요. 그 나무 향 때문에 취할 수밖에 없죠. 그럼 난 항상 파나제 때문에 항상 취해요. <laughs> I'm drunk. 파나제. 제가 우리 파나제를 처음 만난 게 바로 그 장소. 대치동 쇼룸 들어가자마자 한눈에 반했죠. 파나제, 너는 나를 보자마자 윙크해줬잖아. French oak가 나한테 말하더라고요. 100% from France. 난 당신하고 집에 가고 싶다고. 어떻게 거절해? 당연히 데리고 올 수밖에 없지. 너네도 파나제 너무 좋지 않아? 너무 좋지?
애들은 파나제하고 좀 친해졌어요?
우리 애기들하고 파나제랑 친해진 거 살짝 조금 makes me a little sad because I'm always in Seoul working and doing 촬영. 그래가지고 저는 삐지기 직전 됐습니다. Oh my God!
애견 bed 있는데 왜 거기다? Oh my God! 밑에까지. 하나 괜찮아? Are you okay? Oh my God. 역시 우리 애쉬랑 로미랑 아빠 마음 아는 게 제가 질투했다고 그랬잖아요. Good job. 역시 아빠 마음 아는 애쉬 로미. 우리 집에는 반려견, 반려바닥, 반려 트리라고 할까요? 자, meet Mary Rose. 저는 bug하고 insect 너무 싫어하거든요. 근데 얘가 다 좋은 향기를 내면서 그런 것들을 아웃 시켜주죠. Thank you, Mary Rose. 그리고 이쪽 보시면 바로 나의 커피 반려. 예, 쉬는 동안에 제가 또 다른 반려 보여드릴게요. 우리의 가족 중에 한 명, My tree. Hi tree. 잘 있었어? 나 창문 안 닦았네.
얘네 이름이 뭐예요?
메이플이라고 제가 지을게요. 메이플 나무는 아니지만 뭔가 그 느낌 나지 않나?
반려용품들이랑 대화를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PD 말 실수. Not 반려용품. 반려 family. I'll let you know their names. First of all, 당연히 Ash and Romy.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하나지. Mary Rose. 밖에 늘 우리 집을 지켜주는 메이플. 반려라는 거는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저를 선택했어요. 브라이언이 외로워서 그런 거 아닌가? I'm not 외로워. 반려 family. 이렇게 많은 반려가 있는데 어떻게 외로울 수가 있어 제가? I'm not 외로워. I'm happy. <laughs> 여기는 우리 안방인데 저는 안방에다가 좀 다르게 갔어요. 파나지에서 이런 셰브론 패턴 너무 좋지 않나요? 셰브론 보고 싶었어? 셰브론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화살표 모양이잖아요. 지금 얘가 이쪽 방향으로 보여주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우리 왕이 바로 요 침대에서 잔다는 거. 왕이 누굴까요? 제 닉네임이 왕브라. 또 반려 있는지 물어보실 거 아니까 미리 말씀드릴게요. 누구냐고요? 토토로 갑시다. It's the first time and I'm so grateful to have 토병기 in my life. 너 자는구나. 일어나.
토토. 자세 나오죠? Takes my she, it takes my 똥. 진정한 사랑. I'll see you later. 자, 이제 토토가 자는 동안에 우리 파나지를 또 아껴주는 또 다른 반려가 있습니다. I'll introduce you right now. 바로 에코백스. 얘가 또 우리 애쉬랑 로비랑 제일 오래 시간 보내는 친구고. 에코백스, are you ready?
Start vacuuming while mopping.
Of course. 에코백스는 되게 스마트한 친구예요. 먼지통도 자기가 알아서 비우고. I don't even have to touch Ecovacs. He touches himself. 말이 좀 이상하지만. 그리고 롤러 방식으로 써요. 알아서 세제도 넣어주고 깨끗한 바닥을 위해서. 아, 미안해요. 깨끗한 파나지를 위해서. 미안해 파나지, 너한테 바닥이라고 해서. <laughs> No.
마룻바닥이 물 청소가 안 되지 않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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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물 청소 is no problem at all. 파나지 같은 경우는 원목도 되게 두껍고 코팅 돼 있으니까 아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옛날엔 내가 다 직접 했는데 에코백스가 다 주네. 에코백스는 이제는 내가 할 역할을 더 많이 해주는 거지. 파나제도 taking care of 해주고, 그리고 또 애쉬로미도 단둘이만 있으면 지루할 수 있으니까 에코백스가 또 약간 chasing game 있잖아. 날 잡아봐라 이런 것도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 에코백스는. 에코백스도 우리 애쉬 로미랑 비슷한 게 뭔지 알아요? 나밖에 몰라. 지금 나한테 다가오는 거 봐.
Start washing the mopping pad with hot water.
<gasps> 온수로 또 자기가 청소한대요. Mopping pad를. BAK. 저 이제는 반려 액자입니다. Brian's Amazing Kingdom. 그리고 여기는 나의 반려 포켓볼 테이블. 내가 외롭고 지치고 다운될 때 얘가 나 놀아주거든. 이따 봐. 그리고 너무나 내가 밤마다 스케줄 끝나고 요 아이들 때문에 제가 너무 행복하죠. 저의 반려 위스키. 가끔씩 데킬라도 놀러 올 때도 있어요. 근데 데킬라는 같이 놀면 다음날 제가 배가 많이 아프거든요. 위스키, how are you? 주인님, 저랑 시간 보내줘요. Okay, Johnny, I'm coming. 오늘 브라이언의 킹덤 이렇게 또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소개해줬는데 즐거웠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I don't care. I was happy. I was with my 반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한테 궁금한 게 오늘 본 반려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반려가 which one is it?
아. 자, 이제 중요한 거는 you must 꺼져 from my house. I have whiskey party with my whiskey 반려. Johnny. Brian, why are you doing so much? You have to warm up before you run. 이런 거 다 컨트롤 해야 돼요. You have to learn to love yourself. 싫다고? Then don't come over. Ah, I feel so good. You got this, Brian.